정부의 월성원전 사용 후 핵연료 임시저장시설 일명 맥스터 증설 추진 방침 결정에 따른 경주시장과 한수원 사장의 공동 발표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월성원전 맥스터 증설에 대한 주민 의견 수렴 결과를 반영하여 어제 8월 20일 국무총리 주재의 국정현안 점검 조정회의에서 월성 맥스터 추가 건설이 결정되었습니다. 이러한 정책 결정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 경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고뇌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국가 에너지 정책에 기여하고 중단 없는 지역 발전을 이루고자 하는 고귀한 시민의식으로 81.4%라는 높은 찬성률로 지혜를 모아주신 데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시민 여러분께서 내려주신 합리적인 결정을 존중하여 월성원전의 안정적 운영과 지역 발전을 위한 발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그동안 지역 의견 수렴 과정에서 나타난 사소한 갈등을 조속히 치유하고 화합과 안정의 분위기 속에서 상생 발전의 길로 다 함께 협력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한국수력원자력은 국내 최대의 종합에너지 기업으로서 지난 2016년 경주로 본사를 이전한 이래 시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신뢰받는 기업이 되고 경주시와 상생 발전하는 기업이 되고자 한결같이 노력해왔습니다. 경주시와 한수원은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견고한 동반자이며 지역 성장 동력의 핵심 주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지역 공론화는 이러한 사실을 확인해준 매우 의미 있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월성원전 2, 3, 4호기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서는 맥스터 건설에 필요한 절대 공기를 감안하여 신속한 행정 절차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공작물 축조 신고 수리 등 경주시의 적극적인 협조를 기대하며 저희 한수원에서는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맥스터를 건설하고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맥스터 건설에 따른 지역 주민들의 요구를 겸허히 수용하고 합리적인 지역 지원 방안을 마련해서 그 협의 과정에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우리 경주시는 6기의 원전과 중저준위 방폐물 처분장을 유치하여 국가 경제발전과 에너지 수급 정책에 크게 기여해 왔습니다. 그리고 세계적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에너지 기업인 한수원 본사가 우리 경주에 입지함으로써 지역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의 자랑이 되고 있습니다. 한수원이 경주의 대표적인 지역 기업으로 계속 성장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제 맥스터 추가 건설을 위한 지역 공론화 과정에서 시민들께서 압도적으로 지지를 보내주신 것은 바로 그러한 뜻이 반영된 결과라 생각합니다. 경주시는 우리 지역 주민의 행복과 안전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가치라는 사실을 재차 확인하면서 한수원과 우리 경주시가 상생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실효성 있는 지역 발전 방안을 다음과 같은 원칙을 가지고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첫째, 한수원은 경주시와 함께 안전한 맥스터 추가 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으며 지역 주민이 안심할 수 있도록 맥스터 건설 및 운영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이를 모니터링하기 위한 주민 참여, 즉 시민 참관단입니다. 주민 참여를 보장하겠습니다.
둘째, 경주시는 한수원과 구체적인 지역 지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경주 시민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하여 사용유 핵연료 저장과 관련한 합리적인 지역 지원 방안을 조속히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한수원은 공동협의체에서 지역 지원 방안에 대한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진 다음에 맥스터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경주시는 사용유 핵연료와 원자력 환경공단이 관리하는 방사성 폐기물 저장에 따른 보상 방안 강구의 근거가 되는 법적, 제도적 장치의 마련을 위해 정부, 한수원, 원자력 환경공단 등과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대한 늦어지면 거기까지 결론을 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얻는 것이 국내외의 사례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수의 과정에, 저희 진행 과정에 대해서 경주시하고 협의해서 다 얻는지 이거를 다 투명하게 공개할 것입니다. 그거 이런 걸 더 강화해 나가고요. 또 실질적인
여러 가지 합리적인 정책 결정 과정을 통해서 정서를 한음쪽으로.
2016년에 나와 있던 사용후 핵연료 관리 정책 했다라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재검토위원회가 생긴, 산업부가 혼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재검토위원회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재검토위원회가 가장 집중해서.